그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죽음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어떤 두려움, 어, 근심 걱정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뭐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건 하나의 이제 물 자체로서의 이제 근원적인 어떤 세계 의지로 우리가 이제 되돌아가는 거다. 우리가 이제 하나 물거품처럼 이게 현상계에 딱 나왔다가 다시 그냥 이 근원적인 세계로 되돌아가는 거다. 뭐 저런 식의 사상은 상당히 이게 이제 장자라든가 이런 어떤 도가의 사상과 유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자연에서, 대자연에서 이게 생겨나서 죽을 때는 이게 다시 대자연의 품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그런 사상과 유사하다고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이제 개체로서의 우리는 사라지지만 이제 우리의 본질을 형성하는 어떤 이제 근원적인 의지는 하나의 물 자체의 차원에서 이게 계속 영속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염세주의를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 좀 상당히 좀 자살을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것 같은데, 어, 어차피 뭐 그냥 고통스러운 인생이고 그러니까 그냥 뭐 자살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염세주의에 빠지게 되면. 근데 이제 쇼펜하우어는 이게 자살이라는 것이 이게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다고 봤습니다. 아, 자살이라는 것이, 어, 자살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사실은 어때요? 어떤 뭐 삶 자체에 대한 절망 때문에 어떤 자살하는 거 아니죠. 어떤 특정한 상황에 막 몰려가지고 아주 정말 어려운 상황에 몰리다 보니까 그 상황에 대한 어떤 절망 때문에 자살하는 것이지, 사실은 그 상황만 아니었으면 계속 살고 싶어 하는 것이고, 어, 어떤 살려는 의지가 이제 사실은 강하게 존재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자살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살려는 의지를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사실은 이게 살고 싶어 하는데 이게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비참한 심정 속에서 이제 죽어가는 것이죠. 자살이라는 것이 의지와 욕망을 극복하는데 어떤 효과적인 해결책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쇼펜하우어의 그 행복론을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에, 이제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 이제 그 우리들의 그 자아를 이렇게 크게 그 세 가지로 나눕니다. 어, 하나는 이제 참된 자라고 그러는데, 여기에는 이제 그 가장 넓은 의미의 인격으로서 이제 건강이라든가 체격이라든가 체력, 용모, 성격, 품성, 뭐 이지, 보통 우리가 이제 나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제 이런 것이 거기에 다 포함이 되는 것이죠. 응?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참된 자아는 자연에 의해서 우리한테 이제 주어진다고 봅니다. 우리들의 어떤 건강이라든가, 물론 우리가 뭐 어느 정도 이게 단련을 통해서 뭐 건강해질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이게 건강한 신체라든가 이런 것들 좀 타고난다고 보는 거죠. 그다음에 뭐 용모라든가 이런 것도 타고나는 것이고, 성격도 어느 정도는 뭐 좀 수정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타고난다고 보는 겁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어떤 그 뭐 지적인 능력 타고난다고 보는 것이고요. 뭐 품성이라는 것 어느 정도 좀 타고난다고 보는 겁니다.
예반에서 이제 물질적 자아라는 것은 이제 모든 어떤 그 이제 물질적인 소유물을 가리키는 거죠. 음, 뭐 재산을 가리키는 것이고, 사회적 자아는 이제 남의 눈에 비치는 이제 우리로, 우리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신의 명예라든가 지위 이런 걸 이제 가리키는 것이고요. 쇼펜하우어는 이 세 가지 자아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참된 자아라고 봤습니다. 이게 물질적 자아라든가 사회적 자아, 그러니까 이제 어떤 재물이라든가 어떤 명예 같은 것은 사실은 우리가 행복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아주 부차적이고 상대적인 그런 역할밖에 갖지 못한다고 보는 것이죠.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게 참된 자아고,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게 성격과 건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의 행복은 사실은 이게 외적인 요인보다는 이게 내적인 요인에 의해서 훨씬 더 크게 좌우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내적인 요인은 특히 이제 그 성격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울한 사람은 이제 곳곳에서 이제 비극을 보고, 명랑한 사람은 희극을 보고, 이게 무감각한 사람, 뭐 명랑하지도 우울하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무미건조한 광경만을 이제 바라본다는 걸 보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행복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게 성격을 되게 명랑하고 좀 낙천적으로 이게 가지고 태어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제가 뭐 쇼펜하우어가 아니라 어느 글에서도 좀 그런 걸 본 것 같아요. 이 부모가 이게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이 명랑하고 낙천적인 어떤 성격을 물려주는 것이다. 근데 그것도 뭐 부모 마음대로 사실은 되는 건 아니죠. 성격은 뭐 모든 부모가 다 그런 성격을 물려주고 싶어 하겠죠. 근데 뭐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건데, 좌우간 그런 성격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어 정말 참 좋은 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명랑한 성격의 소유자는 이제 사소한 것에서도 이제 기쁨을 느끼는 것이고요. 그가 느끼는 일생 동안 느끼는 행복의 양은 어둡고 어, 우울한 성격의 소유자보다도 훨씬 더 크다. 그래서 이 쇼펜하우어는 이제 한 인간이 일생 동안 누릴 수 있는 그 행복의 양은 좀 정해져 있다고 봤어요. 그래서 이제 뭐 우울한 인간이 느끼는 그 행복의 양은 이런 그 명랑한 성격의 소유자보다도 훨씬 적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우울하고 막 예민하고 이런 사람은 아무리 뭐 삶이 안정돼 있어도 이런 사람은 이게 명랑하게 태어난 사람에 비해서 이게 훨씬 행복의 양이 적을 수밖에 없다. 어, 이제 그렇게 보죠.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맞는 이야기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내적인 재보 중에서 행복에 가장 직접적인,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명랑한 마음이다. 아, 다른 재보를 갖지 않고 있더라도 이 명랑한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그 자체로 즐거워지기 때문이다. 인간은 이제 피부에 쌓여있듯이 자신의 의식 속에 갇혀 있으며 자신의 의식 속에서만 살아갈 뿐이다. 사실 이게 세계라는 것은 이제 우리, 우리의 의식에 받아들여진 세계입니다. 우리가 의식 세계, 의식, 의식하는 세계는 우리가 이제 의식 속에서 이게 받아들인 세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똑같은 사람도 그 의식이 이게 명랑하냐 우울하냐에 따라서 이 세계를 다 다르게 보는 거죠. 불교의 그 일체유심조의 사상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모든 게 이제 마음에 달려있다. 똑같은 물이지만 물고기의 눈에는 이제 거주처로 보이고, 뭐 우리 인간의 눈에는 그게 이제 마실 물로 보이는 것이고, 또 천상의 신에게는 어떤 보석으로 이제 막 가득 찬 이제 그런 식으로 세계로 보인다고 그러죠. 어떤 그 의식의 어떤 상태나 수준에 따라서 어, 세계가 달리 나타난다. 아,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일차적으로 이제 그대의 마음을 바꾸라. 어, 이제 그런 이야기고요. 그래서 최대한 명랑하고 이 낙천적인 마음, 이런 걸 이제 가꾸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뭐 그걸 타고나지 않았으면, 뭐 그걸 타고난 사람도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어떤 고난이나 이런 걸 겪으면서 좀 우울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누구나 다 노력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그 쇼펜하우어는 뭐 인간이 타고난 그런 성격 이외에도, 근데 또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어떤 정신의 수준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정신이 어떤 풍부한 사람, 정신적인 수준이 높은 사람은 아무리 고독한 곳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 정신이 풍부한 사람의 이제 하나의 대표적인 예로서 쇼펜하우어는 이제 세르반테스를 들고 있죠. 세르반테스는 이제 그 감옥에서 어, 그 돈키호테를 썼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신이 풍부한 사람은 이제 감옥같이 정말로 황량한 곳에서도 뭐 권태 뭐 이런 거에 시달리지 않고 어떤 그 정신적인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쇼펜하우어는 이게 부자가 이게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다. 어, 욕심과 이게 시샘이 많은 인간은 아무리 많은 재물과 명예를 소유해도 어, 만족하지 못하는, 만족하지 모르는 것이고, 특히 부자들은 이 욕심과 시샘이 많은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욕심이 많다 보니까 대체로 이들은 자신을 이게 불행하다고 느낀다. 음. 그래서 뭐 부랄 것이 없다, 이제 이런 이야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이 부에 부 못지않게도 추구하는 것이 이제 명예인데, 이런 것도 이제 부 못지않게 이제 상당히 좀 헛되고, 음, 너무 이제 그런 욕망이 지나치면 에, 또 정신을 산란하게, 산란하게 만드는 이제 번거로운 짐이 될 수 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쇼펜하우어가 이제 부라든가 뭐 어느 정도의 명예 뭐 이런 게 전혀 중요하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건 아닙니다. 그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행복론을 상당히 쇼펜하우어가 어, 그 받아들이고 있는데, 뭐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어, 어느 정도의 그 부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않을 수 있는, 남한테 이렇게 막 경제적으로 종속되지 않는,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좀 독립해 있을 수 있는 그런 식의 부가 필요한 것이고, 또 이제 어느 정도의 명예, 남한테 이게 손가락질 당하지 않는 그런 식의 명예 정도는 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남한테 계속 손가락질 당하면서 행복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재물이라든가 명예 이전에 또 중요한 것이 건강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행복을 위한 게 기초이기 때문에 건강한 거지는 이게 병든 쥐황보다도 훨씬 더 행복하다. 정말 이게 맞는 이야기죠. 제가 나이가 드니까 더욱더 실감하는 것 같아요. 이제 쇼펜하우어가 보기에는 이제 물질적인 자아라든가 사회적 자아, 그러니까 부라든가 명예 이런 것은 정말 이게 아주 상대적인 가치, 아주 부차적인 가치만 가지고 있는 것이고, 어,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건강과 이런 어떤 정말 낙천적이고 명랑한 성격, 또 높은 어떤 수준의 그런 정신, 이런 게 이제 정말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대부분의 사람은 이게 정신적인 수양보다는 부를 획득하는데 몇천 배 이제 힘을 기울이는 것이죠. 네, 이상으로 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